안녕하십니까. 저는 루트 모발이식센터의 원장 피부과 전문의 이학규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그 여성분들이 이제 헤어라인을 모발이식을 많이 하시게 되는데, 이 디자인의 가장 기본적인 포인트가 어떻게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여성분들이 이제 보통 병원에 오실 때는요, 그 자기 본인들이 좋아하시는 여자 연예인들의 헤어라인 사진을 한두 장씩은 가지고 오시는 경우가 아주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도 그걸 참조를 많이 하고요. 이분이 어떤 스타일을 좋아하는지 참조를 하는데, 그래도 역시 가장 중요한 건 본인의 스타일인 것 같아요. 전반적인 얼굴의 모양이라든지 아니면 그 M자 아니면 이마가 넓은 정도, 요런 정도에 따라 가지고 디자인하는 게 가장 적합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우리가 여성 헤어라인을 디자인할 때 가장 기본적인 거에 대해서 그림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우리가 이제 그림을 보면 여자분들이 이렇게 앞에 튀어나온 경우가 있죠. 이렇게 튀어나온 경우가 있는데, 이걸 우리가 C 포인트라고 그러죠. 가운데라고 그래가지고 센터라고 그래가지고 C 포인트라고 그러고, 이 옆쪽에 보면은 누구든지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. 이걸 우리가 T 포인트라고 합니다. 이 포인트가 중요한 거는요, 이마가 넓던지 좁던지에 따라 가지고 이 포인트를 연결을 할 건지 아니면 다른 포인트를 만들 건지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마가 많이 넓지 않은 경우에는 이 포인트의 끝에 이 T 포인트와 C 포인트를 이렇게 연결을 합니다. 근데 이렇게 연결을 했는데 이마가 너무 좁다, 너무 좁다. 그러면 우리는 이 T 포인트와 C 포인트 위에 이 A 포인트와 다른 포인트를 만들어 가지고 요거를 연결을 하게 됩니다. 이렇게 연결을 했을 때 이 A 포인트와 이 B 포인트를 가상의 점을 만들어서 연결했을 때 이 포인트가 넓이가 적당하다면 우리는 이렇게 쓰게 되는 거죠. 근데 이제 이 C 포인트를 T 포인트와 연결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여성분들이 이렇게 튀어나온 걸 되게 또 싫어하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어서 요걸 없애주세요. 요 C 포인트를 없애주세요. 튀어나온 걸 없애주세요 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. 그러면 이걸 머리를 이렇게 C 포인트와 T 포인트를 심어가지고 여기를 다 묻어서 없앨 것인지, 이렇게 묻었을 때 이마가 너무 좁진 않을지를 우리가 한번은 반드시 생각해 봐야 되겠고, 만약에 이런 경우가 너무 좁은 경우에는 그냥 우리는 요 다른 포인트 A와 B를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있고, 여기는 어떻게 할까요? 이제 제모를 합니다.
요 부위는 제모를 하죠. 그러니까 요 C포인트를 없애기 위해서 머리를 이렇게 심는 건 이마가 너무 좁아질 수 있기 때문에, 이제는 우리가 머리를 없앨 수 있는 레이저 기기들이 좋은 게 많이 있기 때문에 요 C포인트를 없애려고 그러면, 없애고 싶으면 반드시 여기를 다 메꾸는 게 아니라 요 위쪽에 가상의 점을 만들어 가지고 심고 요 C포인트는 제모를 하면 되겠습니다. 제가 이 시간에 지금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는 가장 기본적인 걸 좀 말씀드렸는데, 요 C포인트와 T포인트가 있는데 집에서 한번 보세요. 다 있으니까. 그럼 내가 요 선과 요 선을 연결하는 게 좋을지, 이렇게 연결했을 때 너무 이마가 좁다면 그 위쪽에 다른 포인트를 만들어 가지고 연결하는 게 좋을지, 그럼 내가 요 C포인트 나와 있는 게 내가 혹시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어떤 식으로 없앨지, 머리를 심어서 가려서 없앨지, 아니면 그 위쪽에 머리를 심고 요 C포인트는 제모를 해서 없앨지, 이건 집에서 한번 본인들이 판단을 하시고 병원에 가셔도 더 유익한 정보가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그 헤어라인 디자인에 있어서 가장 기본이 되는 그 C포인트와 T포인트라는 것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.